네, 안녕하세요. 글문도사 세암영시당입니다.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그 일반인들이 운이 들어왔을 때 그 운을 좀 더 극대화시키고 하려면은 그 운을 잘 받아야 되잖아요.
네. 네. 예, 예, 예.
일반인들이 스스로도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운맞이 방법이 있을까?
방법이 있긴 하죠. 근데 이제 대체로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그래도 천지신명님을 알고 또 가정을 위해서 또 자식들을 위해서 또 본인을 위해서 기도 정성을 하시는 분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해운년으로 정월달이 있어요. 지금 이제 해운년으로 지금 음력으로 지금 유월달이지 않습니까? 해운년으로 정월달이 되면은요, 그래도 이렇게 어 이런 쪽으로든 또 공덕을 좀 드리시는 분들은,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할 때 오시는 분들한테 산반 물반 자리를 우리가 일러줘요. 우리가 이제 대구 같으면은 동화사 입구 같은데 또 아니면 대용왕의 어떤 자리를 우리가 잡아주거든요. 본인이 기도할 수 있는 또 좋은 자리를 이렇게 잡아를 줍니다. 그래서 저희 또 법당에 오시는 많은 신도분들도 그곳으로 또 뭐 대용왕이 됐던 자리를 많이 잡아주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해운년 정월달이 있어요. 정월달에 정초에 빨리 가셔야 돼요. 뭐 일월달 주춤주춤 하다가 뭐, 뭐 하반기 되고 뭐 월말 되고 어느덧 이월달 가버리면 너무 늦어버려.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가시는 분들은 빨리 가시라 그래요. 어, 설날 지나고 나서 조금 있다가는 빨리 좀 가시라. 어떤 분들은 아이들을 팔아놓은 자리가 있고 나름대로 이렇게 지성을 들였던지 정성을 들였던 그런 산반 물반, 산이 있고 그 다음에 계곡이 있고 한 그런 영검한 자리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 지금 산이 한 칠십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산이 전부 영산입니다. 그런 자리에 말 그대로 이제 가실라 그러면은 삼 일 정성을 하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설날 같으면은 음식을 막 이것저것 많이 먹지 않나요? 그러면은 한 삼 일 정도는 뭐 손님도 쳐야 되고 또 친정도 가야 되고 시집도 가야 되고 하니까 그거 끝나고 나서 삼 일 정도는 정성을 하셨다가 이제 그 자리를 가는데, 말 그대로 이제 비린 것, 꽁치가 됐든 칼치가 됐든 이런 거 있죠. 그런 거 좀 피하시고, 그 다음에 정성을 들이러 가실라 그러면은 싸움도 좀 피하시고, 그리고 장례식장, 그 다음에 산모나 이렇게 신생아가 있는 곳은 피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문의 부정이나 삼신의 부정을 피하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기도 정성을 하러 가려고 그러면 내 마음의 정성을 해가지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의 삼 일 정성을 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준비물이 있어요. 초하고 향을 가져가야 됩니다. 꼭. 그 다음에 우리 신명에서는 우리가 제사 드릴 때 항상 술이 필요합니다. 맑은 청주나 소주 같은 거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정초다 보니 쌀을 가져가는데 쌀이 너무 적으면 좀 적지 않나요? 그래서 가져가서 가져오니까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거 가져가시고, 삼색과일, 하나씩 해도 됩니다. 지금 같으면 뭐 사과나 배, 뭐 요즘 같으면 포도가 있는데 이렇게 뭐 대추, 밤, 또 사탕 한 봉지. 근데 그날따라 어쩐지 내가 좀 먹고 싶은 것이 있다 싶으면 그거 하나 사가지고 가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차려 놓습니다. 그죠? 내가 기도 드리는 그 자리에 차려 놓으시고 초도 켜고 향도 피우고, 그러고 나서는 우리가 보통 정성을 드리러 가려 그러면은요, 이 기도 공덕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삼 일 정성을 한다 싶으면 벌써 이 천지신명님이 다 압니다. 신은요, 사람이 내가 마음을 먹었을 때 벌써 다 압니다. 집에서 출발하기 전에 압니다. 내 삼 일 정성 해가지고 기도 정성하러 가야 되겠다 하면 신이 벌써 알아요. 그래서 다 차려놓고 그 자리 앞에 돗자리 하나를 딱 깔아요. 깔아서 가족들의 이름들을 다 호명을 합니다. 만약 남편이 있다, 내가 있다, 그 다음에 장남과 장녀가 있다. 우리 대주는 누구누구, 이름은 어떻고 나이는 어떻고 띠는 어떻고 생일이 어떻고, 저는 또한 이름이 어떻고 나이가 어떻고 어떻고 어떻고, 우리 아이는 아들은 어떻고 딸은 어떻고, 이름을 다 호명을 하셔요. 주소도 호명을 하셔요. 그게 이제 기본적인 예의입니다. 하셔서 누구를 불러야 안 되겠습니까? 천지신명님을 호명을 하시는 거야. 천지신명님이여, 천지신명님이여. 산반 물반자리이기 때문에 산신님을, 산신님, 용신님, 천지신님을 찾고 산신님을 찾고 용신님을 찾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어떻게 하시냐? 내 살아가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내가 요즘 이러고 있습니다. 이러고 있습니다. 내가 이런 것이 좀 답답해요. 좀 깝깝해요. 아이고, 우리 남편이 지금 요렇게 요렇게 해서 뭐가 좀 안 풀려요. 우리 아들이 아이고 몇 월 달에 시험을 칠라 그래요. 아이고, 우리 딸이 몇 월 달에 자격증을 딸라 그래요. 얘기를 하신단 말이야. 처음에 내 살아가는 얘기를 일단 하십니다. 그러고 나서는 내 소원을 발언을 합니다. 내가 어떤 거 어떤 거가 되고 싶어요. 우리 남편이 어떻게 어떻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들이 지금 시험을 치는데 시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딸이 자격증을 따는데 자격증 따게 해주십시오. 내 이제 기도 소원 발언을 하시는 거야. 내 살아가는 얘기를 하고 그 다음 내 소원을 발언하고, 그 다음에는 또 그와 더불어서 무슨 얘기를 하느냐. 살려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구해주십시오. 우리 인간 중생은 우리가 조그만 아이들이요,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할아버지 사탕 사주세요, 과자 사주세요 매달립니다. 그죠? 그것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전문인이다 보니 신께 기도 공덕을 올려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경문도 흠숭을 해서 올립니다. 그것도 다 뭐, 뭔가를 이렇게 다 받쳐 올리는 것입니다. 근데 일반 사람들은 경문을 필요 없습니다. 내 살아가는 얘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소원을 발언을 하시고 그 다음에는 천지신명님이여 천지신명님이여 산신님이여 용신님이여 살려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구해주십시오. 여기 기도예요.
그러고 나서는 그 자리를 깨끗하게 치워야 됩니다. 술은 청주기 때문에 뿌려도 됩니다. 막걸리는 뿌리면 안 돼요. 그리고 과일이나 이런 거 다 가져오셔도 됩니다. 깨끗하게 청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일반인들은 그렇게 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 참으로 이 전문인들을 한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뭐냐? 빠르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천 가지 만 가지 부정을 다 쳐냅니다. 그 다음에 어깨에 매달려 있는 원 많고 한 많은 영가들도 다 쳐냅니다. 말 그대로 우리는 신제자는 앞에서 놀고 있지만, 어, 신을 더불어 우리가 놀지만은 그 뒷감당은 신에서 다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어떠한 가정에 말 그대로 운맞이가 되었던 어떤 정성을 할 때 모든 천 가지 만 가지의 어떤 모든 것을 다 쳐내고, 일반 사람들이 그렇게 하신다는 것보다 굉장히 빠른 속도에 빠른 목적을 향해서 소원을 성취할 수가 있죠.
네.
선생님은 소원이 어떻게 되세요?
저요? 그냥 내 집 한 칸 있고 내 새끼들 잘 되는 거? 그 정도? 음, 음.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제 각자의 소원이 하나씩은 다 있거든요.
네네.
저도 그렇고 우리 선생님도 그렇고 이걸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소원이 한 가지씩 있는데 단 한 가지의 소원을 이룰 수 있는 방법.
음, 음. 음, 저는 일단은요, 이거를 뭐 기도를 해라, 뭐 해라, 이런 것보다는요, 제일 첫 번째는 믿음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믿음이란 건 자기 자존감, 자기 존재에 대해서 믿음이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판단력, 그리고 부지런함이 이 세 개가 합이 된다고 하면 소원은 충분히 이룰 수 있다고 하는데, 보통 일반인 분들이잖아요. 우리 무속인과 틀리게. 그래서 뭐 기도를 해라, 뭐 자시에 기도를 해라, 뭐 이런 거는 조금 너무 식상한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자기의 고향, 고향 본집 본살 찾아가서, 예를 들어서 내가 대구 사람이야. 내가 대구에서 태어났어. 내 부모님도 태어나고 나도 태어났어. 그러면은 저는 그냥 대구에 있는 팔공산 경산 갓바위 올라가서 소원 빌고 오라 그래. 왜? 이게 있잖아. 내가 거기에 여행도 되고 힐링도 되고 그만큼 높은 곳에 올라가면서 성취감도 맛볼 수 있고 거기서 또한 소원도 빌 수 있고 그런 것도 나한테 상당히 도움이 되거든요. 내가 서울에 살아. 서울 한복판에 뭐가 흘러요? 한강이 흐르잖아. 뚝섬 쪽에 보면은 한강수상법당이라고 있어. 거기서 방생도 할 수 있고 일반인들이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데서 기운을 받고, 우리 서울에 제일 큰 산이 뭐 남산, 인왕산 뭐 이렇게 잔뜩 있잖아요. 그 그런 데 기운을 받아가지고 갔다 오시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어디 꼭 내가 뭐 기도를 해야지 소원을 이룰 수 있는 게 아니라 아까 얘기했다시피 믿음이 제일 중요하고 본인 자신을 믿는다는 거, 그리고 판단력, 딱딱 캐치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어, 부지런함이 동반이 된다면은 그 소원들은 충분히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제주도다 그러면 한라산 올라가, 끝까지 올라가서 성취감을 맛보고 내려오는 것도 힐링이고, 힐링이 되면 그만큼 나의 에너지 효과도 더 커진단 말이야.
굳이 꼭 산에 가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아유, 그럼요. 내가 어디를 갔다 온다 이런 것보다는 그런 것으로 인해서 힐링을 하고 오라는 거야. 넓은 바다를 봐도 힐링이 되고, 어, 높은 산을 봐도 힐링이 되고, 졸졸졸 흐르는 강을 봐도 내가 힐링이 된다는 거야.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제 코로나 시대에 뭐 이렇게 막 싸돌아다니는 소리는 아니에요. 그냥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다고 하시면은 그만큼 나의 그 정기를 받으러 나의 본주 본산 혹은 강, 바다에 갔다 오시는 것도 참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느 정도까지 이루어질까요?
저는 솔직히 저희 신도분들 보시면은 제가 빌어주는 것도 있지만 옛날에 이렇게 빌고 나왔다는 그런 집안들이 있어요. 뭐 자식이 조금 안 생겨서. 근데 그런 분들 거진 대부분 대구 팔공산 가빠이 갔다 오셨거든. 그러면 거기서 소원을 이루어준다는 거야. 부산에 뭐 해, 해동 용궁사 있잖아. 거기에 보면은 우리 그 누구지? 배 만지고 오는 거, 그런 것도 하나의 소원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이거든.
네.
그런 건 다 누구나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또 나의 힐링도 찾고 나의 에너지도 찾고 정기를 받아오는 것도 상당히 좋은 거기 때문에 분명히 한 가지씩은 소원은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도 이제 무속인 선생님들과 함께 빌면은 좀 더 빠르지 않을까요?
음, 음. 그렇죠. 아무래도 너도 빌고 나도 빌고, 솔직히 우리가 삼합이라 그러잖아. 나를 빌어주는 사람, 신령님의 정성, 그리고 나의 정성, 이 삼합이 돼야지 진짜 좋은 기운을 얻을 수 있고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고, 그래야지 조금 덜 힘들게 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오늘은 이제 사람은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뭐 이런 희망적인 소원이 하나씩은 있는데요.
네. 네.
어, 이루고 싶은 소원을 꼭 이룰 수 있는 방법.
음. 음. 좋아요. 다 많죠. 저도 뭐 좋은 차도 타고 싶고, 남들이 말하는 뭐 좋은 집도 갖고 싶고, 누구나 다 그럴 거예요. 그 사람이 그때그때 원하는 소원이 다를 거니까. 우리 제갓집을 놓고 보면 이 친구가 집이 없어. 보증금 천에 이천에 월, 월, 뭐 월세 오십, 육십 내고 지난 십몇 년을 사셨대. 그러면 이 친구한테 소원은 뭘까요? 집이죠. 그러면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뭐겠어요? 어떻게든 집을 갖게 해주게 해주는 건데, 나는 돈은 한꺼번에 그 집 살 돈을 못 드려요. 그 돈 있으면 내가 같이 못 온다고 남을 줘. 그전에. 근데 내가 전국 팔도를 다니면서 이 친구 이름으로 각 산에마다 쌀을 한 가마니씩을 다 올렸어요. 갈 때마다. 우리가 옛말에 착하게 살면 복을 주고 악하게 살면 벌을 준다겠어요. 그래서 내가 산에 다닐 때마다 이렇게 착하게 열심히 사는데 왜 복을 안 주느냐. 주라. 이제는 내 집에서 두 다리 뻗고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줄 때까지 해볼까? 하고 전국 팔도의 산마다 이 친구 이름으로 십 킬로그램가 됐든 오 킬로그램가 됐든 사 킬로그램가 됐든 쌀을 한 가마씩 올리고 이 친구 몫으로 기도를 했죠. 때가 되고 됐을 때 내가 이 쌀값을 받으러 오겠다라는 목적이었어. 정말 백 원짜리 하나 없으신 분이에요. 여력이 없고 뭔가 나아진 게 없으니까 보증금 이천에 월세 오륙십짜리 집을 십몇 년을 사셨겠지. 그렇다고 게으르냐? 아니 부지런해요. 되게 열심히 바르게 살아. 근데 형편이 나아지지 않은 것 뿐이에요. 근데 어떤 계기로 다닐 때마다 그렇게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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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추차추 산에다 저축하고 바다에다 저축하고 영공에다 저축했더니 정말 괜찮은 아파트가 경매에 딱 뜬 거예요. 잡자. 돈이 없어요. 해결될 것 같아. 정말 잡았어요. 지금 이사를 가셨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자기 집에서 두 다리 뻗고 살아요.
그러면 사람이 어떤 계기를 만났은 게 그 사람이 원하는 건 집이었지만 본인이 원하는 건 예를 들어서 창업이라고 칩시다. 창업하고 싶어. 돈 없지. 경력은 조금 있어. 이제 머리는 좀 굴러갈라게. 근데 이게 돼?
안 돼요.
운기도 봐야 되고 때도 봐야 되고 사무실 자리도 봐야 돼. 왜? 요즘 선생님들 다니면서 촬영해보고 확인해보니 이거 믿을 것도 안 되고 못 믿을 것도 안 되는 거 알잖아. 이상하잖아. 대놓고 믿는 놈도 아니잖아 본인은. 근데 자꾸 이상하게 치우쳐가. 왜? 너무 많이 접해보니까 무시를 못할 거라는 걸 스스로도 안 거야. 돈 있다고 사무, 사무실을 오픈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라는 것도 몸소 느꼈을 거야. 근데다가 본인 나이가 지금 조만간 결혼을 하고 싶어라고 해. 결혼하기 전에 하는 게 맞는 건지 하기 전에 하고 나서 하는 게 지금 고민일 거야. 그러면 돈 있다고 오픈할 수 있는 거야? 본인이 그게 오픈하는 게 소원이라고 치면 언제 할 건지 어떻게 할 건지 무엇을 할 건지를 구체적으로 정해서 내가 영업이 부족한 친구면 영업적으로 조금 더 하고 말주변이 부족한 친구면 말주변을 좀 하는 방법을 터득해놔. 그리고 우연찮게 어디 가서 정을 봤는데 어 너 내년 삼월에 운기야. 그때 밀어붙여서 하는, 그러면 그 소원은 이루어져요. 근데 내가 여기서 좀 더 안정적으로 하고 싶어. 그냥 한 명, 두 명 따박따박 생활만 해. 근데 내가 이걸 안정적으로 평격하고 싶을 때는 토고사를 하거나 사업운을 열거나 부적을 해서 운을 그렇게 하는 거, 그건 부수적인 거고. 그것까지 하면 금상첨화겠지만 안 했을 때는 때를 보고 운기를 보고 내가 부족한 걸 채워놨을 때 움직이는 게 본인이 원하는 소원 한 가지를 이루는 거예요. 그 소원을 길게 가고 싶고 멀리 가고 싶을 때는 거기에 필요한 에너지를 장착하는 거야. 당장 이루어지면 좋죠. 안 되는 걸 되게 해주는 게 무당인 건 맞아. 허나 맹목적으로 되게는 안 해줘요. 언제 될지 어떻게 될지 무엇이 될지 정확하게 선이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일 년 후에 될 걸 육, 육 개월 만에 땡기는 게 내가 하는 일이에요. 아예 없는 걸 되게 만들어주면 하루아침에 만들어주면 좋겠지만 저 지난 십육 년 동안 하루아침에 그냥 되는 건 없더라고요. 언제까지 해서 무엇을 준비할지 어떻게 움직일지를 정리를 해놓고 큰 틀에서 같이 움직여요. 그래서 이 친구 이뤄주고 또 다른 친구 또 뭔가 해주고 그렇게 가지 하루아침에 땡 딱 뭔가는 없어요.
오늘 주제는 어, 일반인이 할 수 있는 소원을 이룰 수 있는 방법.
네. 네. 어, 옛날에는 무당 선생님들이 계시긴 했지만 어, 대중화되지 않았던 그 시절에는, 물론 옛날이 더 대중화가 됐겠지만 어, 그 시절에는 각 집마다 물 떠놓고 비는 게 있었어요. 그게 그냥 일반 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이었거든요. 그냥 비는 거. 요새는 제가 얘기를 전해들은 게 있는데 어떤 분은 음, 젊은 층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그분은 인터넷으로 접수를 받으시고 뭐 이렇게 살풀이나 이런 걸 해주시는데 옥수그릇을 보내주신대요. 택배로. 그 의뢰하시는 분들한테. 그래서 옥수를 받쳐놓고 매일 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기도를 해라. 이렇게 시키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정말 반대예요. 전 정말 정말 위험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왜냐면 그러려면 그렇게 따지면 무당 선생님들이 대한민국에 사라져야죠. 근데 오랜 전통을 가지고 꿋꿋이 계시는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희네들은 심부름꾼이에요. 하늘의 신령님들의 심부름꾼, 보이지 않는 기운의 심부름꾼이기 때문에 어, 보이지 않는 기운은 저희네가 다스리는 역할을 하는 입장이고요. 일반 분들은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소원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혹은 저한테도 많은 분들이 오셔서 선생님 그럼 제가 혼자라도 기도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저는 누구를 찾고 뭐 신령님 도와주세요, 뭐 할아버지 도와주세요, 할머니 도와주세요 이렇게 해서 불러들이지 마셔라. 그냥 도와주세요, 잘 될 거야 라고 주문을 외우셔라. 차라리 그런 쪽이면 저는 오케이는 하지만 어, 그게 아니고 꼭 굳이 누구를 찾으면서까지 어, 기도를 어, 하겠다 그러시면 저는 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간혹 가다가 집에서 백팔 배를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백팔 배가 굉장히 좋은 이유가 전신 운동이 됩니다. 그래서 연예인분들도 간혹 가다가 홈트 홈트 하죠. 요새는 홈트레이닝이 굉장히 어, 지금은 또 유명해졌는데 홈트라는 단어가 생기기 전에 많은 연예인분들도 집에서 그냥 할 수 있는 운동이 백팔 배 많이들 하시거든요. 전신 운동은 돼요. 그렇지만 진짜 사찰이나 이런 곳에서 하는 것도 좋지만 굳이 집에서 하시겠다면 향 피우지 마시고 초 밝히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분들은 선생님 그러면 아로마 초 같은 거는 켜도 될까요? 그거는 키시든지 안 키시든지 본인 마음이신데 몫을 지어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백팔 배를 하기 위해서 초를 밝히고 향을 굳이 켜서까지 하지 마셔라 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위험해요. 향을 키는 이유가 안 보이는 조상님이나 남의 조상, 귀신들이나 혹은 신령님들을 불러들인단 말이에요. 향을 키는 이유가. 왜냐면 어, 우리가 제사상을 차려도 향 냄새에 흠향을 하시고 집을 찾아오시는 거지 음식 냄새나 뭐 음식을 먹고자 해서 진짜 이렇게 잡아서 먹는 게 아니거든요. 뭐든지 돌아가신 분들은 이 냄새로, 어, 냄새로 흠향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향을 키우는 이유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향은 함부로 키시면 안 되고 초도 함부로 밝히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속으로만 도와주세요. 저 잘 될 거예요.
라고만 얘기하셔도 그것도 효과 굉장히 좋아요. 또 어, 인간에서 또 이제 일반 분들이 할 수 없는 그런 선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못하실 경우에는 저희네 같은 무당 선생님들을 찾아오셔서 의뢰를 하시면 되는데요. 제일 간편한 방법은 부적을 지니고 계시는 거. 부적의 효염을 보시는 게 제일 빠르고 어, 효과도 굉장히 좋을 겁니다.
부적을 쓰실 때는 이제 신령님의 기운이 거기 들어가 있는 건가요?
그쵸. 신의 영역이에요, 그거는.
아,
인간에서는 내리지만, 내리는 건 내가 직접 내리지만 신에서 실리셔서 내리거나 신에서 알려주시는 방법으로 내리고 또 신당에 올려놓고 또 기도를 해요. 그럼 신의 원력, 눈에 보이진 않지만 신의 힘을 거기에 가득 싣는 거죠. 그, 그러기 때문에 효염이 있다, 영험하다라고 표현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신의 영역에 맡겨두시는 게 제일 빠르고 어, 좋습니다. 부적 만만하게 볼 건 아니에요. 그 저희 할머니 어, 살아생전에서도 제 친할머니는 아니시거든요. 그 더 웃대 할머니신데 그 옛날에 산에 경면주사가 많은 산이 있었대요. 그래서 직접 올라가셔서 아들분이랑 같이, 그러니까 저희 친할아버지랑 같이 손잡고 올라가셔서 그 경면주사 돌멩이래요.
아.
돌멩이를 주워다가 이제 내려오셔서 그거를 다락방에다가 모셔두고 뭐 아픈 아이들이나 뭐 그런 아이들한테 물에 타서 먹이거나 아니면 그럼 깨끗하게 낫는데요, 병이. 부적도 써서 주시기도 하시고 그러셨다고 하더라고요. 이 부적이 굉장히 굉장히 무서우면서 신비스러운 거고요. 어, 베트남인가 필리핀인가에서 어떤 분이 죽을 뻔한 적이 있어서 온몸에다가 옷마다 부적을 꿰매고 다녔었대요. 근데 그분이 결국에는 죽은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 하루만 부적 옷을 안 입고 나가다가 사고를 당한 거죠. 그런 경우도 있어서 그 얘기가 일화가 유명해서 우리나라에서 그 일화를 이제 재현해서 이제 방송에 내보내기도 했는데, 부적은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알게 모르게들 많이들 지니고 계세요. 그래서 효염이 굉장합니다.